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어, 그 널 그리며라는 노래가 예전에 박남정이라는 가수가 불렀던 노래 중에 있었죠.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? 이렇게 이런 노래를 몸짓으로 아주 히트를 쳤는데요. 어, 이 널 그리며가 이제 영어로 하면 missing you입니다. 미스, 그린다는 것은 이제 그림을 그린다는 뜻이 아니고 그리워한다는 뜻이죠. 원래 그리다와 그리워하다는 그 어원이 같습니다. 그림을 그린다는 것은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거죠. 이 노래 보면 이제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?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? 넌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. 우린 서로 사랑하니까. 이 노래인데 제가 이걸 이제 임영웅으로 바꿨습니다. Why do I miss 임영웅? 왜 나는 임영웅을 그리워하는 걸까? 이런 이야기죠. miss가 그리워하다는 뜻이니까요. 왜 나는 임영웅을 그리워하는 걸까? 이런 이야기죠. 근데 so much, 그렇게 많이. 그 다음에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? Why isn't my figure seen? 자, is seen 하면 이제 보여진다는 거고 isn't seen 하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. My figure, 내 모습이죠. 그 다음에 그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. He will now, 어, he will, 아, he will know. 여기서 know죠, know. 알다니까. 그는 알고 있을 거다. 근데 어떻게 알아요? 어, how I feel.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를 알고 있을 거다. 이런 얘기죠. 그렇죠. He will know. 그 다음에 because we love each other. 왜냐하면 우리는 서로 사랑하니까. 보통 이제 each other라는 것은 두 사람 사이에 사랑하다를 each other를 쓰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요. Why do I miss 임영웅 so much? Why isn't my figure seen? He will know how I feel because we love each other. 이렇게 쓸 수 있죠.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. 이 표현을 여러분 생각하시고 이 박남정의 노래 널 그리며도 같이 한번 생각을 하시면 어, 박남정의 널 그리며도 알게 되고요. 또 영어 공부도 함께 하게 되는 것이 어, 아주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